이거 있으면 이억 삼억 프리패스, 부동산 매입자금 십억 이십억 프리패스로 지원받을 수도 있습니다. 정부 지원을 받고 싶은데 정보가 없어서 신청 자체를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이런 불편함 다 느껴봤을 겁니다. 정부 지원 같은 경우는 금리가 낮고 융자에서 큰 한도가 측정돼서 지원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나도 받을 수 있는지, 하지만 정보가 없어가지고 신청 자체도 못하고 사업 운영하고 기업 운영하는데 자금이 부족해도 고민마다 끝나는 경우 진짜 많거든요. 이런 좋은 기회 마감으로 놓친 적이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런 정보가 부족해서 신청하지 못하는 불편함, 그 해결하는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천이십오 년 중소기업 융자 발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사업 성장, 기업 성장에 있어서 필요한 정보, 이런 융자 정보를 얻어갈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얘기 하나, 진짜 이거 너무 중요하거든요. 이거 정보 모르면 못 받거든요. 저희 채널에 구독과 알람 설정 해 두시면 제가 정부 지원 공고 나오자마자 이거 신청할 수 있도록 정보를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예산이 한정적이고 마감 날짜가 매우 짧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기간 내에 신청할 수 있도록 제가 정보와 이런 걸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 정보와 시간은 곧 돈이거든요. 정보가 빠른 분들이 이기는 겁니다. 지금 며칠 전에 이천이십오 년 정책자금 융자 계획이 공개가 되었거든요. 이번 공고는 민간금융의 한계를 보완하고 성장 가능성이 높은 그런 중소기업을 지원해준다. 그 중에서도 고용창출, 수출 증대, 시설 투자에 대한 그런 기업들에 한해서 지원을 파격적으로 해준다. 이거라고 보면 됩니다. 특히 탄소 중립이나 사 차 산업 쪽 있죠. 이쪽 많이 지원해 주거든요. 이번에 이제 공고 발표된 게 민간금융의 자금 조달이 어려운, 그러니까 은행이나 개인적으로 가서 어려운 자영업, 이런 어려운 회사들의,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 고용 창출, 매출 증대, 그리고 혁신 성장을 이끄는 기업, 그런 업종이다 하면 성장 가능성이 높고 담보력이 좀 부족해도 지원해주겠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한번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중소기업 정책자금 지원 개요, 융자 계획 공고를 발표했는데요. 며칠 안 됐고 금방 시작됐거든요. 그럼 예산이 금방 소진될 수도 있거든요. 빠르게 신청하셔야 됩니다. 기술 사업성이 우수한 중소벤처기업부에 관련된, 쉽게 말하자면 성장 잠재력이 높, 매출이 잘 나오면서 기술력이 있는 회사라든지 사업성이 좋은 회사, 그런 회사에 집중 지원을 해준다는 이야기인데요. 보면은 고용 창출이나 수출 매출 증대, 시설 투자 기업에 적극 지원해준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여기에 보면 수출 항목도 굉장히 중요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 내용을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됩니다. 고용 수출, 그리고 시설 투자가. 제가 작년에 보면은 시설 투자로 이십억에 삼십억 이런 정책 활용해가지고 부동산 매입, 사무실 매입, 공장 매입 이런 거 많이 도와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책들을 결을 잘 맞춘다면 내가 이런 시설 투자, 부동산 매입 계획이 있고 공장 매입 계획이 있고 시설 라인 갖출 계획이 있다. 적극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여기 지원 방식에 보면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융자 파트와 이 차 보전이라고 있습니다. 융자 파트는 저금리 대출을 뜻하는 거고, 이 차 보전은 이자를 지원해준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지원 규모가 이번에 설정된 거는 융자는 사조 오천이백팔십억 원, 그리고 이 차 보조는 육천이십칠억 원. 신청 방법은 중진공 사이트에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신청한다고 다 대상이 되는 건 아니고요. 그만큼 요건에 충족된 컨디션이 갖춰져 있어야 됩니다. 이 중소기업진흥공단 같은 경우는 적게 지원하면 오천서부터 일억, 이억, 삼억, 십억, 이십억까지 지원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정보를 모르신 분들은 좀 많이 놓칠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 자금 용도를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 시설자금, 두 번째 운영자금으로 나누죠. 거기에 보면 시설에는 설비 구입, 뭐 기계 장비나 물류화 장비 그런 거 있죠. 그리고 사업장 건축, 내가 자가 사업장 토지를 확보하고 거기에 건축 올리는 거, 공장이 됐던 사업장이 됐던 사옥이 됐던 뭔가 사업성이 있는 그런 회사라면 지원해준다. 근데 거기에 재무 구조랑 여러 가지 구성 요소가 맞아야 됩니다. 최소 재무제표는 삼 년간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사업장 매입, 자가 사업장 확보하기 위해서 경공매 포함해서 이런 걸 지원받을 수 있도록 지원해준다. 실제로 기획만 잘 하잖아요. 이런 중기청 활용해서 이 퍼센트대 금리로 이십억, 삼십억, 오십억도 지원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공장 매입하고 부동산 매입하고 사옥 매입하고 이게 이 중진공에서 해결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운영자금 같은 경우는 원부자재 구입, 그리고 생산, 기술 개발에 관련된 인건비라든지 임차 보증금, 임차료 이런 걸 기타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융자 한도는 기업당 육십억 원 이내라고 있는데 이건 너무 원론적으로 넓은 개념이고 보통 일억에서 이억, 삼억, 시설자금 같은 경우는 십억, 이십억, 삼십억, 오십억까지 지원도 해주거든요. 근데 로드맵을 짜고 해야 되거든요. 그냥 신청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 점 유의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금리 같은 경우는 보통 이 퍼센트대에서 시작을 많이 하거든요. 다른 정책자금 기관은 아예 금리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은행도 보통 사에서 오 퍼센트잖아요. 여기 이 퍼센트대 너무 대박이죠. 그러면 이 융자 절차를 한번 살펴볼게요. 보면 정책자금 공지가 뜨죠? 떴어요 지금. 그 다음에 융자 온라인 신청해야 되고, 세 번째 평가, 정책 우선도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구성을 갖고 있냐, 어떤 사업을 하고 있냐에 따라서 평가가 내려지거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부여가 되면 서류를 작성하고 사업계획서를 제출하고 기타적인 요소를 다 맞춰야 됩니다. 그리고 기업 평가 후에 융자 규모가 결정됩니다. 그리고 대출이 실행되고요. 그리고 사후관리, 계산서 발행하고 거래처에서 어떤 비용을 썼는지 그런 걸 요청해서 맞춰보거든요. 이거 아셔야 되는 프로세스입니다. 여기 대출의 종류에 보면은 직접 대출과 대리대출, 그리고 이 차 보전 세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요번엔 이 차 보전에 좀 포커스가 좀 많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작년에도 이 차 보전 많이 지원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직접 대출 같은 경우 지원 방식을 보면 중소기업진흥공단에서 기술 사업성을 평가 후에 바로 직접적으로 지원해 줍니다. 두 번째 대리대출은 중진공에서 추천서를 써주고 은행을 하나 채택을 하고 거기에 지원받을 수 있도록 은행에서 평가받고 자금을 지원해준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중소기업 이 차 보전 지원 방식에도 보면은 중진공에서 추천서를 써주고 이 차 보전 협약은행에서 평가를 받고 이자를 지원해준다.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사업성이 좋고 재무 상황이 좋다, 매출이 괜찮다 하면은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보통 이 중진공의 정책자금은 오억 원 이내, 삼 년간 십억 원 이내 이런 형태가 굉장히 많은데요. 일 년에 일억에서 이억 정도 지원받는 거는 기본으로 받을 수 있고, 사업성이 좋다면 삼억, 오억도 십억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이 차 보전에서는 금리를 삼 퍼센트 지원해주냐 이 퍼센트 지원해주냐 이렇게 나뉘는데요. 삼 퍼센트는 수출 실적이 십만 달러 이상의 기업에 중점적으로 지원해주는 것도 있고, 중점 지원 분야가 따로 있거든요. 이건 참고자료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퍼센트대 이 그 외 업종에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 이런 거는 내가 금리적인 부담을 갖고 있고 너무 좀 이런 정부의 지원 혜택을 보면서 뭔가 진행하고 싶다, 운영 자금이든 시설 자금이든 이런 걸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융자 제한 기업이라고 있거든요. 보면 휴업, 폐업 중인 기업 당연히 안 되겠죠. 그리고 세금 체납 중인 기업 그것도 안 되겠죠. 연체 이런 것도 안 돼요. 그리고 부정행위하는 거 그런 것도 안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 만약에 탈락하잖아요. 육 개월 동안 융자 신청 제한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유념하셔가지고 한 번에 신청할 때 잘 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 잘 내가 못하겠다, 복잡하고 어렵다, 전문가한테 의뢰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요즘에 사기업체 너무 많아요. 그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중기청 같은 경우는 일 년에 한 이백 개, 삼백 개 업체는 기본적으로 진행하는데 프로세스랑 정형화된 사업 기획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 맞출 수 있는 실력 있는 회사들이 별로 없거든요. 이거 유념하시고 직접 준비한다, 온라인 이런 사업계획서 기획 이런 거 잘 찾아보셔가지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점 있거든요. 오 년 이내에 중기청에서 삼 회 이상 정책자금 활용했다, 제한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설자금, 고용 수출 유망 중소기업 지원 프로그램을 선정된 기업 일 회 안에서 지원합니다. 자, 디테일한 건 공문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럼 사업별 정책자금 융자 계획에 자금의 종류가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시설자금, 이런 부동산 매입자금, 사옥 매입, 공장 매입, 창고 매입, 기타 등등등 이런 토지 매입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지원을 하고 있는데, 사업성이 있는 회사거나 혁신적인 아이템 분야를 갖고 있다고 한다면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단계별로 로드맵 짜서 진행하면 거의 다 진행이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 몰라서 놓치는 경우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거 잘 준비해서 지원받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설자금에 칠 년 미만 기업에 지원해주는 그런 자금은 창업 기반 지원자금, 재창업자금 지원자금 이 두 가지가 있어요. 보통 일 년에서 칠 년까지 창업 기간이라고 하거든요. 이 안에 이런 자금들을 신청할 수 있는 요건을 맞추고 진행해야지 칠 년이 지난 후에는 굉장히 타이트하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갖춰야 될 요소들이 많거든요. 재무제표 등 특허연구소, 벤처, 이노비즈 여러 가지 갖가지 요소 다 갖춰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신청할 수 있는 요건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칠 년 이상 기업은 혁신성장 지원이라고 해서 사업 연혁이 오래됐지만 내가 성장하고 싶다, 대규모로 확장하고 고용 창출도 늘릴 계획이 있다 라고 하는 기업에 지원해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개발기술 사업화, 제조 현장 스마트화, 수출기업 글로벌화, 사업전환, 구조 개선 전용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거 디테일하게 밑에 내려가면서 한번 살펴볼게요. 보통 보면 대출 기간이 사 년만 이자 내는 거, 사 년 이자 내고 그 다음에 균등 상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이 시설자금의 요건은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운영자금 달라요. 보통 이 년 거치 아니면 삼 년 거치거든요. 여기에 보면 칠 년 미만 기업 창업 기반 지원 자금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여러 가지 자금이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한번 디테일하게 살펴볼게요. 혁신창업 사업화 자금이라고 창업 기반 지원 자금, 창업 자금입니다. 일명. 창업하면 업력이 내가 삼 년 미만, 칠 년 미만이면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겠다라는 거고요. 보통 일억에서 이억, 삼억 이렇게 진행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년 거치, 이자만 납부하고요. 그 다음에 균등 상환한다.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 자금으로 공장 매입하는 거 굉장히 많이 진행했거든요. 공업사라든지 아니면 제조업이라든지 아니면 사업, 아이티 회사라든지 이런 데 많이 지원받을 수 있도록 세팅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대표님들 단계별 성장할 수 있는 발돋움 도약을 마련했다. 아니 내가 삼십억, 오십억짜리 자산을 멈추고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기간별 속도가 차이가 어마하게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이런 자산을 획득하고 늘리면서 운용하면 이런 속도와 내가 혼자 사업만 가지고 하는 거는 절대 돈을 크게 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시설자금이나 운영자금 잘 활용해야 됩니다. 그 두 번째는 창업 기반 지원 자금에 청년 전용 창업자금, 이거 작년에 저희가 이백 건 이상 했거든요. 보면 열세 단계의 프로세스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내가 주먹구구로 막 신청하잖아요. 그럼 바로 광속 탈락이거든요. 그래서 사업 계획서부터 시작해서 피피티 발표자료 질의응답, 발표, 그 다음 프로세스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거 지켜야 될 비법이 있거든요. 그거를 온라인에 찾아봐서 잘 활용하시면 너무 좋고요. 청년전용 창업자금 요즘에 저희 너무 따라하는 회사 너무 많거든요. 뭐 아이티를 융복합하니 뭐니 해보지도 않고 해본 것처럼 이야기하는 회사들 정말 즐비하거든요. 이런 회사들의 뭐 컨설팅 의뢰 맡긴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진행 사례 굉장히 많은 회사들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필요하시면 한번 무료 상담을 좀 해드리고 있으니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이 청년 전용 창업자금 같은 경우는 만 삼십구 세 이하로 업력이 삼 년 미만이어야지만 됩니다. 최대 이억 원까지 지원하고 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 대박이죠. 보통 일억 원까지 지원이 나오는 형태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전국적으로 많이 진행을 해봤는데 각각 지역별로 좀 유형과 이 난이도가 좀 다르더라고요. 이 점 아시고 진행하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중에 창업 성공 패키지, 창업 사관학교라든지 글로벌 창업 사관학교 이런 거 이수하면 좀 우대사항이 굉장히 크거든요. 이 점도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발기술 사업화 자금이라고 있거든요. 이게 뭐냐? 바로 특허 같은 기술력이 있는 회사를 뜻합니다. 특허, 실용신안, 정부가 인증한 그런 기술력 있는 인증, 연구소 연구개발 전담부서 기본이고요. 그리고 이노비즈, 메인비즈, 벤처기업 인증.
이게 대박 필요하거든요. 저도 저기 받았습니다. 이거 있으면 이억, 삼억 프리 패스, 부동산 매입 자금 십억, 이십억 프리 패스로 지원받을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바로 그게 기술개발 사업화 자금입니다. 보통 보면 회사의 재무 상황과 기술력이 좋으면 삼억 원, 오억 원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잘 활용하면 사업 성장에 발돋움 기본적으로 도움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시장 진출 자금. 신시장 말 그대로 새로운 시장, 바로 수출을 뜻합니다. 내수 수출 기업화, 수출 실적이 십만 불 미만인 기업 대상으로 지원해주는 자금이고요. 여기 수출 초보 기업이라고 있습니다. 이런 거 활용하면 너무 대박이거든요. 네, 수출하고 있다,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수출 기업 글로벌화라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수출 실적이 십만 불 이상 중소기업을 뜻하는 건데요. 그런데 경쟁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내가 수출도 하고 있지만 다른 기업 여러 세팅들도 아주 탄탄하게 갖고 있어야 됩니다. 경쟁이 치열하니 이 점 인지하셔야 됩니다. 보면 대출 한도가 삼십억 원 이내, 운영자금 십억 원, 좀 한도가 높죠. 수출 쪽은 이런 거 활용하시면 좋은데, 여기서 수출자금 같은 경우는 사업장 건축이나 사업장 매입, 공장 매입 이런 건 지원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좀 인지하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성장 기반 자금, 새롭게 좀 거듭나라, 좀 업력이 있는 오래된 회사들 보면 기술력이 정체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걸 좀 업데이트를 하는 기업에 한해서 지원을 크게 해줄 수 있다. 여기서 시설 자금을 굉장히 많이 지원해 줍니다. 업력 칠 년 이상 중소기업을 뜻하고요. 업력 칠 년 이상이 되고 이런저런 세팅을 잘 갖추고 있는 회사라고 한다면 시설 자금을 지원을 해주는데 육십억 원 이내로 지원해 줍니다. 근데 운영 자금은 시설 자금 받은 기업 중에 거기에 소요되는 초기 가동비, 예를 들어서 기계장치 삼십억짜리 났어요. 이게 한 네 개 정도 된다고 칠게요. 그럼 기계마다 한 명에서 두 명은 붙어서 관리라는 걸 해야 되거든요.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죠? 고용 창출, 고용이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운영자금, 시설자금 같이 지원해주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협동화 자금이라고 있거든요. 보면은 공동생산시설, 원자재 공동구매 등 세 개 이상의 중소기업이 규합해서 협동화 실천계획에 승인 얻은 자를 뜻하는데 사실 쉽지 않습니다. 뭐 두 개 이상의 중소기업이 규합해서 협업사업계획에 승인받은 자, 어 이거 진짜 실제로는 구현이 어렵습니다. 한 사업자 안에 업종이 다른 업체가 만나서 베스트 사업으로 이끌어내는 그런 자금이라고 보면 되는 건데요. 사실 그 구성이 각각 맞는 경우가 거의 발생되지 않기 때문에 이 중후반까지 만나고 다 해봐도 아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받을 수 있는 걸 좀 받으면 좋겠고요. 이건 크게 자금 지원이 나오지만 사실상 해당이 안 되는 경우가 많다. 연간 백억 원 이내로 시설자금, 운영자금 다 지원한다. 운영자금 십오억 원 이내. 이거 대박이죠. 이 보면은 운전자금은 이 년 거치 삼 년 분할 상환, 그리고 시설자금은 오 년 거치, 그리고 오 년 분할 상환인데 여기 토지를 매입하고 건축을 한다. 이런 경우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설, 그리고 시설 자금 같은 것도 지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엔 scale-up 금융이라고 해가지고 뭔가 중기청에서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익 공유를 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투자하면 어느 정도 이익을 중기청에 이제 쉐어할 수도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넷째로 유망 기업 지원이라고 뭐 탄소 중립, 환경 관련된 거 개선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지원하는 거. 보면 신재생에너지, 탄소 저감, 원부자재에 친환경 소재로 전환하는 기업이라든지 오염물질 저감 설비, 저탄소, 에너지 효율화, 환경오염 방지 이런 걸 도입하는 기업을 뜻하고요. 탄소 중립형 스마트 기업, 스마트 공장 기업을 뜻하고 전환하는 기업을 뜻합니다. 뭐 연간 육십억 원 이내, 운전자금 오억 원 이내 다 비슷합니다. 이제 상환 조건도 비슷하고 시설자금 지원 범위도 비슷합니다. 그러면 제조 현장 스마트화 자금이라고, 이번에는 스마트 공정을 지원하는 사업에 참여한 기업 또는 효율화를 위한 자동화 시설을 도입하는 기업, 그런 기업 대상으로 지원해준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 연간 백억 원 이내 굉장히 규모가 크죠. 공장 라인 시설 자동화 라인을 갖추는 거기 때문에 지원이 크게 나오는 걸 수도 있습니다. 운영자금은 연간 십억 원 이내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도약 지원 자금이라고 사업전환, 구조조정, 재창업 지원, 뭔가 다시 일어서는 거 있잖아요. 그런 회사들을 대상으로 지원해 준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첫 번째 사업전환 자금이라고 공동사업전환 계획에 승인받은 중소기업, 상시 근로자가 오 인 이상, 그리고 업종 전환, 업종 추가, 신사업 추가 등에 해당됩니다. 그러면 이런 게 해당된다면, 지원한다면 이것도 연간 백억 원 대단하죠. 사업 전환 자금이라고 사업을 재편하거나, 자, 대출 조건이나 이런 건 넘어갈게요. 다 비슷하거든요. 백억 원 이내, 오십억 원 이내, 내 컨디션에 맞으면 그만큼 지원받을 수 있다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조 개선 전용 자금이라고 해서 구조를 개선한다. 뭔가 내가 회생이나 사업 정리, 경영 애로가 있어서 이 구조를 개선하는 목표, 부실이 날 것 같아. 그런 회사를 대상으로 구조를 개선하고 지원하는 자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가 있는데요. 일반 구조 개선 전용 자금, 선제적 자율 구조 개선 프로그램. 규모가 조금씩 달라요. 첫 번째는 십억 원 이내 삼 년간, 두 번째는 육십억 원 이내인데 운영자금이 십오억 원 이내입니다. 장점은 고정금리 이 점 오 퍼센트다. 청년 전용 창업자금이랑 비슷하죠. 그리고 재창업자금, 여기 보면 폐업하고 설립한 지 업력이 칠 년 미만인 사업장. 제가 이 재창업자금 백오십 건 이상을 했거든요. 보면은 폐업한 이력이 있고 사업성이 좋은 경우, 이제 피피티 발표도 하고 질의응답도 잘 준비하면 지원받을 수 있는 그런 자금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내 사업이 괜찮다? 예전에 폐업한 이력이 있어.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기 지금 플러스 되는 정보가 또 하나 있어요. 자금 조달에 애로를 겪고 있는 파산 면책 결정, 그리고 회생, 인가, 그리고 신용회복 확정, 채무조정 확정 이런 거 등록된 그런 사업자 대표님 대상으로 지원하고 있는데, 저 이런 분들 많은데 지원받을 수 없는 경우 되게 많아요. 정말 이거 받아서 잘 활용해서 사업 도약하는데 굉장히 도움 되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요긴하게 활용 잘 못하면 그대로 빚으로 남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도전하시는 분들은 내가 다시 일어선 만큼 꼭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긴급 경영 안정자금, 이게 뭐냐, 사회재난 아니면 자연재난, 이 두 가지 중 하나인데요. 보면 이게 자연재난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눈 같은 거 내렸잖아요. 그것 때문에 피해본 거래처 사업장 대표님도 있었거든요. 이분 대상으로 지원 대상이 된다? 아, 이분 좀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좀 아쉬운 게 이거 지원 받아서 사업 성장하는데 안정화시키는데 도움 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근데 그 다음 단계 단계별로 해야 될 게 있거든요. 아, 이거 너무 안타깝습니다. 아무튼 이거 잘 활용하셔서 힘이 되길 바... 이게 장점이 피해 금액 이내에서 지원되는 거거든요. 십억 원까지. 삼 년 동안 십억 원 이내입니다. 어, 운영 자금이 똑같아요. 이 년 거치 삼 년 분할 상환. 근데 장점이 일 점 구 퍼센트 고정금리라는 거. 이야, 대박이죠. 청년 전용 창업 자금이 이 점 오 퍼센트인데 이건 일 점 구 퍼센트 초대박. 네, 맞습니다. 그리고 긴급 경영 안정자금에서 일시적 경영 애로 자금이라고 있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일시적으로 거래처가 도산이 나고 부실된 기업이 있어서 나한테까지 여파가 온 거야. 결제 대금이 정상적으로 들어오지 않고 내가 회사 운영이 너무 힘들어. 이거 잠깐만 버티면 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회사. 경영 애로 사이에 보면 환율 피해, 대형 사고, 대기업 구조조정, 뭐 이 차 벤더, 삼 차 벤더에서 피해 볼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정부의 산업 구조 조정, 기술 유출 피해, 도산, 고용 위기 기업, 중소기업 특별 지원 지역으로 경영 애로 선정된 그런 지역, 개성공단, 철수기업, 우크라이나 피해 기업, 위메프, 티몬 여러 가지 이거 다 망가지면서 쇼핑몰 굉장히 피해봤잖아요. 여기에 다 해당됩니다. 아시겠죠? 내가 해당되는 사항이 있으면 꼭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참, 매출액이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영업이익이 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그런 회사의 대상으로 지원하고 있거든요. 이 점 아셔야 됩니다. 보면 정확한 비교 분석점이 있습니다. 여기 자료가. 이 내용을 보고 맞춰보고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value chain 안정화 자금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동방성장 네트워크론, 그리고 매출 채권 팩토링. 이 쉽게 얘기하자면 결제 대금이 늦게 들어와서 다음 사업을 매출을 향상시키는 작업을 못하고 있어. 근데 들어오는 거 확실히 기간이 그거 들어오는 걸 결제 대금 들어오면 바로 상환할 수 있고 이걸 지원받아 메꾸고 이런 형태로 굴릴 수 있는 자금이거든. 그래서 내가 만약에 급하게 대금이 들어올 때가 있지만 그 기간 내에 자금을 써야 된다면, 한 달 이내에 자금 써야 된다면 이런 거 한번 활용하시면 너무 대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중소기업진흥공단의 중소기업 정책자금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사조 이상 편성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거 잘 활용하면 사업 성장에 굉장히 빠르게 갈 수 있는 로드맵을 짤 수 있다. 그런데 이게 이 정책자금이 단순한 대출이 아니거든요. 받을 땐 쉽게 받을 수 있는데 내가 상환할 그런 재원이 안 되면 굉장히 어려워지거든요. 이게 거치기간이 이 년, 삼 년 정해져 있어요.
이 중소기업진흥공단 같은 경우는 이 거치기가 짧다는 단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대환 이런 거 재무제표 만들어서 미리 준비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거 놓치시는 분들 너무 많으세요. 그럼 막상 힘들어져서 한 달에 뭐 이천, 삼천씩 갚아야 된다? 야, 이거 못 갚어. 진짜요. 음. 아무튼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거 기억하시죠? 이런 지원사업 공고가 발표되면 가장 빠르게 이 정보를 만들어서 드릴 테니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 계속 제가 양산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밑에 고정 댓글에 무료 상담 이벤트 진행 중이거든요. 여러분들 사업에 이런 정보나 이벤트 활용하셔서 사업 성장에 힘이 되도록 하는 그런 머니 해결사 정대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